오늘은 킨텍스 창업박람회에 왔어. 솔직히 요즘 창업 아이템 찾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 나도 요즘 트렌드가 어떤 건지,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브랜드들이 눈에 띄는지 보고 싶었어. 요즘 취직도 힘들다고 하니 소자본 창업에 관심 있는 이십, 삼십 대가 진짜 많이 찾더라고. 킨텍스 제이 전시관이고 중간중간 안내판이 있어서 찾기 쉬웠어. 입장하자마자 진짜 사람이 많더라. 입구에서 현장 입장해도 되고 초대권이 있다면 그걸 보여주면 이름표를 줘서 들어갈 수 있어. 이 층에서 안내를 받고 일 층으로 내려가는 거야. 입구 들어서자마자 사람들로 북적북적하고 각 부스마다 브랜드 소개하는 직원들이랑 상담받는 사람들로 꽉 차 있더라. 요즘 진짜 창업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 카페, 디저트, 배달 전문점, 무인 편의점까지 분야가 너무 다양해서 어디부터 봐야 할지 모르겠더라니까. 박람회 좋은 점은 뭐냐면 한자리에서 실제 브랜드를 직접 보고 시식도 하고 상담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냥 인터넷으로 보는 거랑은 완전 달라. 제품 맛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분위기나 인테리어, 콘셉트까지 한눈에 들어와서 너무 재밌고 유익하더라고. 특히 시식할 수 있는 브랜드가 많아서 이거 먹고 저거 먹고 거의 맛집 탐방하듯 다녔어. 그 중에서도 눈에 확 들어온 곳이 있었어. 바로 헬키푸키라는 브랜드야. 이전에 맛있게 먹어봤던 기억이 있어서 더 반가우면서 이곳의 창업 정보도 궁금하더라고. 부스가 되게 깔끔하고 정돈돼 있었고 로고랑 색감이 감각적이야. 건강식 브랜드인데 딱 봐도 뭔가 젊고 세련된 느낌이었어. 직원분이 반갑게 인사하면서 설명해 주셨는데 헬키푸키는 건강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한 끼를 만드는 브랜드래. 단순 다이어트식이 아니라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밸런스 푸드를 지향한다고 하더라. 그리고 시식존이 있었는데 그게 진짜 대박이었어. 줄 서서 시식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다들 먹자마자 어? 이거 괜찮다 이런 반응이었어. 상담을 받아보고 싶어서 상담 부스로 갔어. 헬키푸키는 초보자도 쉽게 창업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대. 본사에서 매장 인테리어, 메뉴 교육, 물류, 운영 매뉴얼까지 다 지원해줘서 혼자 처음 시작하는 사람도 부담이 덜하다고 해. 조리 과정이 단순해서 인력도 많이 필요 없고 레시피가 표준화되어 있어서 맛의 퀄리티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대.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엔 인건비랑 임대료 부담이 크잖아? 헬키푸키는 소형 매장, 배달형, 홀 중심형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서 자금 규모에 맞게 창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 창업 시장 전체적으로 봐도 지금은 건강식 브랜드가 확실히 상승세야. 헬키푸키는 맛있는데 건강한 음식이라는 확실한 콘셉트를 잡고 있어서 단골 확보가 빠를 것 같더라. 건강식은 맛없으면 답 없는데 헬키푸키는 그걸 꽤 잘 잡았어. 다이어트식이라기보다 그냥 맛있는 한 끼. 이게 소비자한테 어필되는 핵심 포인트야. 박람회 현장에서 직접 먹어보고 상담까지 받아보니까 왜 관심이 몰리는지 확실히 알겠더라고. 만약 나처럼 창업을 고민 중이거나 건강식 시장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헬키푸키 부스는 꼭 한번 들러봤으면 좋겠어. 먹어보면 아, 이게 트렌드구나 바로 느낄 거야. 오늘은 이렇게 킨텍스 창업박람회에서 엄청 유용한 시간을 보내고 왔어. 다음엔 또 다른 브랜드 탐방으로 돌아올게.